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크고 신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오늘도 <clears throat> 새벽을 깨우고 거룩한 저녁을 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다 보면은 말씀이 나를 붙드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듣고 공부한 지가 꽤 되었죠. 이제 마지막 부분이 다 되었습니다. 이달 말 정도면은 이제 다 끝나게 되는데 특별히 좀 힘을 내시고 말씀에 붙잡힌 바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 참으로 무서운 말씀이고 또 중요한 말씀 가운데 하나죠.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 세계적인 부흥사 찰스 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원래 변호사였었는데 변호사 개업을 준비하다가 이 뉴욕에 있는 치안 판사의 사무실에 앉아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왔습니다. 핀이야, 너 변호사가 되면 무엇할래? 부자가 되겠지요. 그 다음에는 은퇴하겠지요. 그 다음에는 죽겠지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겠지요. 이 대답을 한 다음에 핀이라는 사람은 무척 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약 반마일쯤 되는 숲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화목하기 전에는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며 이기적인 생활과 공허한 삶과 또 세상 쾌락을 즐기는 생활을 그만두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결심하고 간절한 기도를 한 끝에 성령을 충만히 받고 이제 그 숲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후로 50년 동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축복이 그의 삶에 충만했고 수천 수만 명의 영혼을 구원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대로 찰스 피니는 죽음과 심판을 깨닫고 생애의 목적을 바꾸어서 영광스럽고 보람 있는 생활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최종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리교 신도회에 입회하려는 사람들에게 도래할 진노를 피하고 죄로부터 구원받기를 갈망해야 된다. 죄의 심판이 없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사도행전 17장 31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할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달력에는 온 천하 만민을 공의로 심판할 날이 작정되어 있습니다. 죄의 심판과 그로부터의 구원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심판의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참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도 아닙니다. 자, 그런데 불신자의 심판은 어떨까요? 우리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고 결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다 죽어야 하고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세상에서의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공평하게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이 세상에서 모든 죄인에 대해서 공평한 심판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공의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나타날 정도로 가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집니다. 양심의 심판을 받고 법의 심판을 받고 재난과 재앙으로도 받게 됩니다. 또 사업의 실패나 사고나 죽음 등으로도 심판을 받게 됩니다. 언제? 이 세상에 우리가 사는 동안에.
자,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심판을 받아서 멸망한 것은 그 성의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태리에 있는 이 폼페라는 도시가 이 화산의 폭발로 전부 멸망한 것도 어떤 이유일까요? 너무나 부패하고 음란해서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이라고 믿고 또 그 발굴된 유물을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히틀러와 독일이 멸망한 것은 전쟁을 일으켜서 여러 나라의 사람들을 죽이고 무려 600만 유대인을 학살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자탄 세례를 받고 처참하게 망한 것도 한국이나 중국이나 필리핀 등 동남아 여러 나라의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온갖 살인을 만행했기 때문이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최후 심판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죄인들을 다 벌하시지는 않지만 이따금씩은 벌하신다는 겁니다. 프랑스의 찰스 9세는 프로방스라고 하는 지방의 신교도들을 학살했는데 그 후 오래지 않아서 이 전신에 피땀을 흘리며 죽어갔습니다. 또 프랑스의 왕이 죄인을 가장 괴롭게 하는 형구를 만들라고 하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앉으려고 해도 너무 낮아서 앉을 수 없고 누우려고 해도 너무 짧아서 허리를 펼 수 없게 상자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안해서 그 형구를 만들었는데 제일 먼저 그 형구에 갇힌 자가 누굴까요? 바로 그것을 제안했던 사람입니다. 14년 동안 그곳에서 징역을 살았습니다. 프랑스의 앙리 3세는 그 나라의 신교도들을 학살하고 계획했던 그 방 안에서 자신이 칼에 맞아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은, 예수님의 처음 오심은 죄와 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종의 형체를 입고 말구에서 탄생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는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본래의 모습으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서 26장 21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제일 큰 재림의 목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을 믿지 않고 불순종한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새 생명의 부활, 즉 첫째 부활을 얻고 1000년 동안 주님과 함께 천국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 하다가 마지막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말씀 꼭 잊지 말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 하다가 예수님 오실 때 마지막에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1000년 동안 어디에 가 있을까요? 천년 왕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덤에 가 있다가 1000년이 찬 다음에 둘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고 일생에 지은 죄를 낱낱이 드러내서 심판을 받게 되고 지은 죄의 정도에 따라서 영원히 고통받게 되는 지옥으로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못이라고 오늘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20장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자, 그런데 1000년이 다 차가갈 때쯤에 사탄이 무저갱에서 나와가지고 잠깐 동안 사람들을 미혹해서 곡과 마곡이라는 곳으로 몰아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곧 진멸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다 부활해서 하나님의 크고 신보좌 앞에 그 행한 대로 심판을 받고 불과 유황못에 던지워져 영원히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을 백보좌 심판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모두 다 지옥불에 던지게 됩니다. 지옥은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입니까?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둘째 부활에 참여해서 심판을 받고 유황불못에 들어가는데 이것을 둘째 사망 이렇게 말합니다. 영국의 무신론 협회 회장이었던 프랜시스 뉴포트라는 사람은 죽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없다는 말을 필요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불신자가 무신론자 협회장을 지냈던 사람이 죽어가면서 하는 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 있다. 지옥이 없다는 말을 할 필요가 없다. 이미 내 영혼이 지옥으로 굴러 떨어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내게 소망이 있다는 말은 집어치워라. 나는 영원히 버림받은 것을 안다. 내세에 지옥 형벌이 없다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도 아니시고 질서의 하나님도 아니십니다. 구라파의 많은 나라를 초토화시키고 많은 인명피해를 내고 유태인 600만을 가스로 독살한 히틀러가 내세의 형벌을 받지 않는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일까요? 공산혁명을 빙자해서 6,300만 명을 죽인 모택동이나 4,500만 명을 죽인 스탈린의 최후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독일의 나치당원 구스타프 바그너라는 사람은 하루도 사람을 안 죽이면 점심을 못 먹을 정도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지나가는 여인의 아기를 낚아채서 손으로 찢어 죽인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최후 심판을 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태복음 12장 36절 보십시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니. 자, 큰 죄나 말로서 지은 죄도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큰 죄나 말로 지은 죄까지도 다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세나 내세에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억울한 고난과 또 핍박을 받아도 참고 위로받는 것입니다. 어떤 추악한 죄인도 죽기 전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고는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결코 선행의 대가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죄가 너무 많아서 구원 못 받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구원받았는데 그 후에 범죄하면 구원이 없어지겠습니까? 자, 이 말씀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이와 저는 지금 구원받은 하늘 시민, 하늘 백성입니다. 근데 우리가 죄를 범합니다. 그러면 그 구원이 없어지는 것입니까? 유지되는 것입니까? 이거 헷갈린 사람 엄청 많습니다. 유지되는 겁니다. 자, 로마서 8장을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계란이 병아리로 부활되었으면 죽을 때 병아리로 죽습니까? 병아리로 죽나요? 아니면 달걀로 되돌아가나요? 병아리로 죽는 것이죠. 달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번데기가 나비가 되었으면 죽어도 나비로 죽지 번데기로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예수님 잘 믿다가 타락해서 돌이키지 않고 죽은 사람들은 대체로 정말로 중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원, 영생이 없어지지 않는다고 마음 놓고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거듭난 후에 알고 지은 죄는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그 죄값을 다 치루어야 합니다. 그것은 죄의 심판이 아니라 사랑의 채찍이고 징계입니다. 크리스천이 범죄를 계속해도 징계를 받지 않는 것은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심판받는 것은 징계이고 백보좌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대체로 크리스천들이 당하는 고난과 고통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여태까지 그러한 고통이나 고난을 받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징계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핍박일 수 있습니다. 또 온전케 하시려는 연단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징계를 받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고 핍박이나 연단은 참고 견뎌야 합니다. 징계 받을 때는 회개하십시오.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나 핍박이나 연단은 어떻게 하라고요? 참고 견뎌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받는 사후의 심판은 어떤 심판이 있습니까? 어떤 심판? 상급 심판입니다. 상을 받기 위한 심판이지 죄의 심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가라, 이 심판이 아닙니다. 어떤 상을 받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래서 상급 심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구원받은 성도들이 죽으면 그 영혼이 주와 함께 낙원에 있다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내려오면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독사의 구멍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고 사자들이 어린 이들에게 끌려다니는 에덴 동산 같은 세상, 병날 것, 죽을 것을 염려하지 않는 세상에서 왕노릇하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 되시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 행위와 공적에 따라서 두 고을, 다섯 고을, 10고을 다스리는 분봉왕들이 어디에서? 천국에서 되는 것입니다. 또한 천국에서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쓰고 영원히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을 지은 집과 같이 영원한 차원에서 상받을 일을 한 사람은 그만한 영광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해와 달과 별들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받는 상급과 영광이 다른 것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우리 모두가 똑같은 상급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졸업할 때 어떤 사람은 우등상을 받고 어떤 사람은 모범상을 받고 어떤 사람은 어떤 상을 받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받죠. 상이 다 다른 것입니다. 특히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순교한 사람들과 영혼을 사랑해서 많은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사람이 가장 큰 상급을 받게 됩니다. 전도의 상이 가장 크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전도한 삶을 살지 못하셨다면 지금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두 영혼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전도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교회에서 장로가 되고 감독이 되고 총회장이 되고 높은 명예를 가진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거기서는 목사도 없고 감독도 없고 총회장도 없습니다. 모두 다 누굽니까? 다 성도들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인 것입니다. 단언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종교로 구원받는다든지 선행으로 구원받는다는 사람은 구원 못 받은 사람이고 심판을 믿지 않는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구원은 죄의 심판에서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디 오늘 말씀 들으신 여러분 모두는 하늘 시민이 되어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복락을 누리되 플러스가 있어야 합니다. 어떤 플러스가 있어야 될까요? 가장 최상의 상급을 받으시고 천국 시민으로, 하늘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간절히 원하시고 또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들풀과 같은 나약하고 유한한 인생들인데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권능으로 지난 또 한 주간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셨기 때문에 지난 한 주간 저희들의 삶은 아름답고 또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고마우신 하나님께 저희들이 오늘도 이 새벽제단을 쌓으면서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전보다 더욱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경배와 찬양을 드리게 하옵소서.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순교한 사람들과 영혼을 사랑하여 많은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사람이 가장 큰 상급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사오니 한 주간 세상에 살면서 특히 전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신앙 삶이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